지금부터입니다. 자, 강남 비사이드 체크인 저희가 워밍업을 해봤고요. 지금부터 우리 강남이즈 여러분들과 함께 체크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사실 강남 비사이드에서 뭐 놓치면 안 되는 관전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파도처럼 몰아치는 사건들을 굉장히 스피디하게 전개하는 그 속도감. 저는 속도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 강남이즈 여러분들의 순발력과 팀워크를 체크해 볼 수 있는 시간들을 지금부터 가져볼 텐데 팀플입니다. 팀 게임이에요. 두 분씩 나눠서 팀을 정해서 팀별로 게임을 해볼 텐데요. 자, 먼저 지금 제 옆에 있는 조우진 씨 그리고 김형서 씨 지금 옆에 계시니까 두 분이 강남팀입니다. 강남! 좋습니다. 그리고 하윤경 씨와 지창욱 씨가 비사이드 팀입니다. 그 이면. 자, 비사이드 팀.
이게 진짜 팀워크일 수밖에 없는 게 저희가 사실은 계획은 <laughs> 하윤경 씨하고 저하고 그리고 지창욱 씨랑 김형서 배우하고 이렇게 팀을 짜기로 짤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서로의 의상을 보고 지금 바꾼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전혀 예상 못한, 여러분들도 저도 <laughs> 예상 못한 케미를 아마 <laughs> 네, 보실 수 있지 않을까요?
이거 비하인드. 이게 지금 비하인드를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왜냐면 그 검찰과 형사, 경찰 이 두 분이 강남팀을 원래 하려고 했고, 제 계획은. 그리고 두 분이 비사이드 팀, 약간 그 이면에 제이랑 우리 그 지창욱 씨가 비사이드 팀이었는데 가죽가죽을 입으셨고요.
심지어 낮에 제작 발표회 때도 저희가 똑같은 옷을 입고 와가지고.
그러니까요. 왜냐면 스타일리스트끼리 서로 상의를 하지 않았는데 지금 예, 가죽이 맞죠?
네, 알았는데.
레자 아니죠? 예, 가죽가죽을 <laughs> 입었고요. 그리고 두 분이 블랙 블랙을 여기 좀 많이 반짝반짝 빛나는 트위드를 입었습니다.
트위드.
그렇기 때문에 강남팀과 비사이드 팀으로 나눠서 게임을 해 볼 텐데요. 중요한 게 뭐냐면 게임을 이겨야만 그 팀에게 인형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요. 그 인형은 오늘 와주신 팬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그러니까 결국 이분들이 게임을 잘하면 여러분들이 선물을 받는, 잘해야겠죠. 내가 아무리 인형을 선물로 드리고 싶어도 게임을 못하면 못 드리는 겁니다. 네. 자, 지금 갑자기 장내가 술렁이기 시작했는데요. 왜냐? 이게 내 것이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아요. 계속 이런 텐션 유지해 주시고요. 자, 첫 번째 게임은 바로 강남이즈가 얼마나 서로 말이 잘 통하는지, 마음이 잘 통하는지 알아볼 수 있는 텔레파시 게임입니다. 이건 뭐 너무 간단한 게임이에요. 지금부터 화면에 두 가지 제시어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하나만 외치면 돼요. 마치 이구동성 하듯이. 둘 중에 뭐 짜장 짬뽕 그러면 짬뽕 짜장 이렇게 외치면 쉽죠? 자, 강남팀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모두 10번의 게임을 할 거고 10번 중에 몇 번이 맞았는지 저희가 체크하면서 가봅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네.
뭐 강남 강남 화이팅 뭐 이런 뭐 구호 없어요?
아, 응원전 하나요?
응원전 갑시다. 응원전. 자, 몸도 풀고.
강남!
강남! 화이팅!
대박. 자, 준비하시고 시작. 지하철 자동차 하나 둘 셋.
자동차.
다음. 강동우 조우진 하나 둘 셋.
조우진.
조우진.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따라하는 거 안 돼요.
조우진!
따라하는 거 안 돼요. 동시에 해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자마자 요거는 아웃이고요.
네.
다음 문제 주세요. 선글라스 타투 하나 둘 셋.
타투.
자, 다음 문제 주세요. 꽃다발 돈다발 하나 둘 셋.
돈다발.
꽃다발.
이런 거 제일 통했어요. 자, 다음 주세요. 더위 추위 하나 둘 셋.
더위.
더위.
살짝 애매한데 오케이 좋아요. 자, 다음 주세요. 컴퓨터 핸드폰 하나 둘 셋.
핸드폰.
좋아요.
더 좋아, 지금.
지금 내 문제. 자, 다음 주세요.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짬뽕.
자, 안 돼. 자, 다음 주세요. 코트 패딩 하나 둘 셋.
패딩.
다음 주세요. 피어싱 귀걸이 하나 둘 셋.
피어싱.
자, 다음 주세요. 구두 운동화 하나 둘 셋.
운동화.
운동화.
자, 이제 마지막 남아있나요? 마지막 끝났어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끝났대요. 끝났대요.
아, 끝났어요.
끝났대요. 이렇게 해서 6개. 60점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과반이 넘었어요. 그쵸? 오, 강남은.
이제 남의 불행을 바랄 수밖에 없어요.
그쵸? 왜냐면 우리 비사이드 팀이 6개 미만을 해주면 이기는 겁니다. 그쵸?
근데 질 것 같아요.
이하를 하면.
질 것 같아요.
자, 구호 있나요? 비사이드 갑니다. 너무 적극적이신데 좋아요. 자, 시작.
비사이드.
좋아요. 텔레파시 게임 시작합니다. 자동차, 기차 하나 둘 셋.
자동차.
기차.
자, 안 맞아요. 자, 악수 한번 하고 갈게요. 악수 한번 하고. 자, 비사이드. 다음 문제 주세요. 바다산 하나 둘 셋.
바다.
게임 정말 게임 재밌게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자, 다음 주세요. 여름 겨울 하나 둘 셋.
겨울.
좋아요. 맞아가기 시작했어요. 다음. 오락실 찜질방 하나 둘 셋.
찜질방.
자, 다음 주세요. 목도리 장갑 하나, 둘, 셋.
목도리.
목도리. 좋아요. 자, 다음 주세요. 강남 미남 하나, 둘, 셋.
강남.
이미 저는 왠지 모르게 결과를 알 것 같지만 계속 해볼게요. 자, 다음 주세요. 지창욱 윤기로 하나, 둘, 셋.
지창욱.
그냥 옷만 맞춰 입고 오셨군요. 자, 다음 주세요. 커피, 차 하나, 둘, 셋.
커피.
다음 햄버거, 감자튀김 하나, 둘, 셋.
햄버거.
다음 주세요. 수트 트레이닝복 하나, 둘, 셋.
트레이닝복.
뒤로 갈수록 잘 맞아가기 시작하는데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6개로 강남팀이 승리합니다. 이야, 대박. 아니, 저는 솔직히 6개면 희박하다. 비사이드팀이 이기겠다 속으로 생각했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저 때문에 질 줄 알았는데요. 아, 다행이네요.
근데 잠시만요.
예.
이게 저 약간 좀 섭섭한 게 사실 제가 틀린 건 아니거든요.
섭섭해요. 예. 이거 틀린 거 아니, 이거는 취향이에요, 그냥.
이게 뭐냐면 제가 틀린 게 아닌데 내가 틀렸다는 분위기로 보이려고 했는데.
이게 분위기가 이게 모든 게 기세거든요. 그러니까 하윤경 씨가 왜 그랬냐고 이러면서 약간 분위기가
누가 틀린 말은 없어.
지창욱 씨가 잘못 말한 것처럼 됐는데 그냥 취향이 다를 뿐이에요.
그죠?
예, 두 분은 안 맞는 걸로. 예. 제가 알기로, 제가 지금 느끼기에 지창욱 씨와 하윤경 씨는 그냥 의상만 맞는 사람들이에요.
네.
예, 취향이 아니고.
아니 제가 상당히 위축됐단 말이죠 지금.
<laughs> 위축될 거 없어요.
네. 아 기를 못 펴고 있어요.
아니, 창욱 씨가 저렇게 한탄하는 거 처음 봐요, 저는. <laughs> 네.
그러니까. 하지만 중요한 건 이제 시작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첫 번째 게임일 뿐이고, 첫 번째 게임은 우리 강남팀이 우승을 하면서 인형 2개를 획득합니다. 아, 이따가 줍니다.
아, 이따가 주나요?
이따가 줍니다.
아, 둘이 먼저 입어버렸어요. 네.
네, 이따. 왜냐면 인형은 계속 누적될 겁니다. 만약에 한 팀이 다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잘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